안녕하세요, 뮤즈입니다. 아시겠지만 한국인의 노동시간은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일 위입니다. 뭐 자랑스러운 기록은 아니죠. 오래 일한다는 게 사실 좋은 건 아니에요. 짧게 일하고 생산성 있게 일을 하는 게 좋은데 우리나라는 그런 환경이 되지 못합니다. 그래서 상당히 오랜 시간 동안 일을 하는데 앉아서 일하시는 분들의 경우는 자는 시간보다 의자에 앉아있는 시간이 훨씬 더 길다고 해요. 어, 의자에 오래 앉아있는 게 좋지 않은 이유는 뭐냐면 허리에 부담이 되기 때문입니다. 물론 허리에 부담을 주지 않기 위해서 뭐 허리쿠션, 등쿠션, 그 다음에 뭐 자세교정 의자 뭐 이런 것들을 쓰시는데 사실 그다지 효과가 있다는 그런 얘기는 못 들어봤어요. 네. 처음에는 좀 좋은 것 같은데 사용하다 보면 어느샌가 다시 옛날에 그 꾸부정한 자세 아니면 불량한 자세로 돌아가 있는 경우가 많아요. 저 역시도 마찬가지인데요. 그런데 허리 건강을 위해서는 당연히 운동도 해야 되겠지만 바른 자세를 계속 유지하는 게 중요해요. 의도적으로 자세를 잡는 건 쉽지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게 흐트러진단 말이에요. 그럼 이걸 어떻게 잡아주느냐? 제품을 써야 되겠지만 사실 기존에 있던 제품들이 그러지 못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어 이거 이 제품 좋을까? 이거 써, 써도 될까? 이렇게 생각을 하신단 말이에요. 그런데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제품은 일단 현재까지 제가 써본 결과로는 자세를 확실하게 딱 잡아주는 상태에서 일을 할 수가 있어요. 보통 의자에 앉아서 일을 할 때 바른 자세를 잡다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앞으로 쏠린다든가 아니면 뒤로 이렇게 넘어가게 되는데 얘는 그렇지 않아요. 그런 부분이 상당히 좀 괜찮은 부분인데 오늘 이 제품을 간단하게 좀 살펴보면서 실제 제가 사용하는 그 모습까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품의 장점은 네 가지입니다. 확실한 자세 유도, 미끄러짐 없는 커버, 빅 사이즈 고탄성 폼, 간단한 고정 방식. 코어백 등받이 쿠션은 허리에서부터 등까지 전체를 받쳐줘요. 다른 제품들처럼 허리에서 엉덩이 아니면 허리만 이렇게 받쳐주는 게 아니라 허리에서부터 등까지 전체를 받쳐주기 때문에 이 허리에 비는 공간이 없어서 빈틈없이 밀착이 됩니다. 그리고 허리의 상태도 구십 도로 쭉 서 있는 게 아니라 보통 안정적인 그런 각도는 백에서 백십 도라고 해요. 이 사이에 맞춰서 자세를 잡을 수 있으니까 허리의 부담도 덜하고 자세도 바로 교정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제품은 커버로 뛰어난 신축성 소재를 사용해서 들뜸 현상이 없어요. 여기에 격자의 그리드 조직이라서 어떻게 사용자가 자세를 취하고 있어도 미끄러지지가 않게 합니다. 또한 공기가 자유롭게 순환되기 때문에 장시간 앉아 있어도 쾌적함을 유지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의자와 맞닿는 뒷커버는 실리콘 non-slip이라서 단단하게 고정이 됩니다. 미끄러지는 것을 최소화하는 거죠.
그리고 오랫동안 앉아 있어야 되는데 앉아 있을 때 허리나 등이 닿는 부분이 딱딱하거나 해서 불편하면 좀 힘들죠. 더 피로감이 많이 느껴질 수 있는데 이 제품은 밀도와 탄성, 물성이 절묘하게 조합되어서 푹신하면서도 상당히 단단한 그런 특징을 갖고 있죠. 그래서 사용자의 허리를 빈틈없이 감싸서 아주 튼튼하고 완벽하게 밀착해서 고정해줍니다. 또 마지막으로 멜빵형이에요. 등받이에 딱 걸고 길이 조절만 하면 바로 앉아, 앉아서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실제 전후를 보면 아시겠지만 제품은 제가 원래 그 허리 쿠션을 쓰고 있었단 말이에요. 허리 쿠션을 쓸 때 자세가 상당히 불량했어요. 왜냐면 이 허리 쿠션이 일단 멜빵도 같은 멜빵 방식이긴 한데 길이 조절도 안 되고 그렇다고 위치 조절도 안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항상 아래쪽으로 이렇게 처져 있어야 되는데 얘를 위로 올려서 허리에 맞춰서 사용하다가 자세가 조금만 바뀌면 다시 쿠션이 아래로 내려가 버리는 그런 문제가 있었죠. 그런데 코어백 등 쿠션은 그런 문제가 없어요. 고정하고 조이면 이게 흔들리지 않거든요. 위치만 맞추면 그 위치를 계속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편안하게 위로 기대면 자세가 바로 잡히는 그런 걸 느낄 수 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제가 여기 지금 사용하고 있거든요. 보시면 등받이 쿠션이 쭉 이렇게 있는 게 보이죠? 얘가 그냥 가볍게 허리를 쭉 받치면 알아서 모양이 잡혀서 딱 닿아요. 네. 그러니까 다른 제품하고 다르게 다른 제품은 허리를 떼는 순간 뭐 위치가 바뀐다거나 하는 그런 게 있는데 얘는 고정이 잘 돼 있어서 허리를 딱 대는 순간 허리를 싹 감싸줍니다. 그리고 제품 자체가 이 등 척추 모양을 그대로 따오기 때문에 상당히 편안하게 딱 대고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의식하지 않고 그냥 가볍게 편하게 앉아서 일을 하면 됩니다. 그 상태 그대로 자리가 잡히, 잡힌 거라서 별다른 불편함이 없어요. 그러니까 상당히 편하게 허리를 받쳐주면서 척추가 고정된 상태에서 오랫동안 앉아서 일을 하더라도 부담이 없죠. 물론 얘가 원래 다른 제품들을 사용하던 분들은 얘가 좀 불편하게 느낄 수도 있어요. 왜냐면 제가 전에 사용하던 제품 같은 경우는 허리 쪽 라인이 심각하게 이렇게 볼록하게 튀어나왔거든요. 당연히 볼록하게 튀어나왔으니까 여기에 받치면, 받치면 허리가 이렇게 딱 뒤로 젖혀지는 느낌이 들잖아요. 그러면 당연히 더 저, 처음에는 아 이게 확실하게 받쳐주는구나 하는 느낌이 들어서 더 편안함을 느낄 수 있는데 얘는 그렇지 않아요. 얘는 처음에 딱 앉으면 어 이거 제대로 이거 앉은 거 맞나? 받쳐주는 거 제대로 받쳐주는 거 맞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 앉아 있으면 앉아 있을수록 어 괜찮네, 어, 잘 앉아 있는 거 맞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제품은 한 번쯤은 쓰면서 사용해보면서 느껴보는 게 중요하다 생각을 하고요. 혹시라도 오랫동안 앉아서 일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한 번쯤 사용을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소개해드리도록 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